안녕하세요, 나라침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잠잘 때 쓰는 수면 안대를 여러분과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수면 안대 사이즈, 재단 사이즈거든요. 재단 사이즈는 이런 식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십사 센티미터고 여기 이쪽 높이라고 할까요? 여기는 십삼 센티미터로 하시면 되는데, 요거를 어떻게 만드나 하면 이게 지금 십삼 센티미터니까 십삼 센티미터짜리 동그랗게 이렇게 크기가 되는 그 놓고 이대로 그려주시면 이렇게 맞닿거든요. 맞닿으면 요 위에는 선을 이렇게 그려서 붙여버리시고, 요 밑에 쪽은 요 선, 요 원 두 개 그린 선을 일자로 한 다음에 그 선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위로 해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라운드 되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수면 안대는 잠잘 때 그냥 나 혼자만 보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뭐 엄청 꼼꼼하게 잘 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예, 이런 식으로 재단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 재단 사이즈에는 그 봉제 시접 여기 제가 점선으로 그려놨는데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그 봉제 시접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대로 십삼 센티미터를 자르면 여기 일 센티미터, 여기 일 센티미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한 십일 센티미터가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안대를 우리가 잘 때 이렇게 쓰려면 고무밴드가 있어야 되니까 여기 요 부분, 요 원 중심에서 살짝 위로, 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 위에 이렇게 살짝 뭐 이렇게 표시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재단 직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단은 이렇게 좀 후들후들한 거, 이게 이제 면원단 조금 뭐 사십 수나 이런 걸로 해도 아무 상관이 없는데, 이게 누웠을 때 눈에 착 가라앉아야 이게 빛이 더 덜 들어오기 때문에 요 이제 현장에서 이런 거 다이마루라고 하는 이런 부드럽고 이게 후들후들한 우리 그 런닝이나 뭐 그런 소재 그런 걸로 하시면 좋고요. 저는 그 여기다가 뭐 안감, 솜, 심지나 이런 거를 안 붙이고 그냥 이 이거를 이렇게 해서 원래는 두 겹을 잘라야 되는데 네 겹을 잘라 가지고 차 가라앉게 해서 안에 뭐 심지를 사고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대로, 자, 이대로 대고 그대로 그려준 다음에, 자, 이렇게 그리고 뭐 그냥 이렇게 봐서 고무줄 달 부분 대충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겹수로는 네 겹입니다. 네 겹인데 그대로 잘라 가지고 어, 봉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고무줄, 여기 고무줄 다는 데인데 이게 다이소에서 이게 천 원짜리 폭이 이 센티미터짜리고요. 길이는 이 미터라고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들 요 고무밴드를 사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서 봉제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재단해 가지고 봉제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재단한 걸 갖고 와서 여기 제가 네 겹으로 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럼 두 겹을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고무줄 달 때 아까 가위로 그 넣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한 겹으로 하시고 안에다가 솜을 넣으셔도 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먼저 여기 붙여주시고 이쪽도, 그리고 이 고무줄 길이는 각자 이제 고무줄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머리 둘레가 틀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삼십칠 센티미터를 잘랐거든요. 여러분들도 이걸 그 직접 머리에다 대보시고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이게 안 대보고 해가지고 팽팽하게 고무줄이 당기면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요 부분, 여기 직선 부분은 이따 창구멍으로 해야 되니까 직선 부분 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우리가 아까 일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시접을 줬으니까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 이걸 조금 노루발을 풀어주고 노루발 압력을 많이 풀어주고 해야지 여기가 밀려가지고 이상하게 되니까, 자, 이런 식으로 시접 일 센티미터로 해서 이렇게 천천히 우리 눈만 가려주면 되니까 뭐 그렇게, 자, 이렇게 해서 둘레를 그 일 센티미터 시접으로 박아줬고요. 이제 뒤집어서 할 거니까 요 부분 일자 부분은 빼놓고 나머지 조금 라운드 된 부분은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가위밥을 넣어주셔야 뒤집어서 이따 박을 때 좋거든요. 자, 이렇게 일 센티미터 정도 되게 간격이 자, 이렇게 가위밥을 줬고요. 여기 조금 아까 자를 때 잘못된 부분은 다시 잘라주고 뒤집어서 손으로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자, 뒤집어 가지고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상침을 놔서 여기서 여기 아까 창구멍 이렇게 막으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직선 부분 끝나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이 밀리미터 정도로 상침을 해서 자, 이렇게 돌아왔으면 여기 이제 일직선 부분은 이렇게 살짝 안으로 넣어서 우리가 아까 일 센티미터 정도 시접을 먹었으니까 여기도 일 센티미터 정도 넣어서 위아래 잘 맞게 손으로 이렇게 정리해 주신 다음에 이렇게 박아 주시고요. 도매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 안대 완성입니다. 이게 뭐 이제 양면으로 쓰실 수도 있고요. 이게 부드러워야 눈에 착 밀착이 잘 되기 때문에 제가 부드러운 원단 네 겹으로 했고요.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네, 오늘은 그 우리가 잠잘 때 빛이 제일 수면을 방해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잠잘 때 사용할 수 있는 수면 안대를 여러분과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